네, 이렇게 하나 더 있고요. 그 다음에 계량컵이랑 요게 이엠 용액이에요. 요거를 배합해서 네, 여러분들 열 개 정도 분량이 되는 건데요. 이것만 가지고 있으면 만들 수가 없어요. 그릇이 좀 필요하거든요. 그릇에다가 요거를 붓고 다 섞은 다음에 네, 용액을 또 넣어서 공으로, 네, 공 모양으로 만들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릇을 좀 준비를 해 주셔야 됩니다. 네, 우리가 음, 쉬는 시간을 좀 많이 드릴게요. 열한 시까지 드릴 건데요. 그릇 준비하고요. 어, 여러분들 좀 보여주려고 이렇게 낮은 통도 좀 준비를 했습니다. 어, 간단하게 일단 설명을 한번 드릴까 합니다. 어렵지 않아요, 여러분들. 사실 황토 흙이랑요, 발효 촉진제 넣고 그 다음에 발효액을 넣고요. 어, 섞어가지고 뭉쳐주면 돼요. 그래서 선생님이 나눠준 거를 네, 이렇게 골고루 뿌려서 만들어주면 되거든요. 그래서 촉촉한 정도에 따라서 더 넣거나 덜 넣거나 이렇게 배합을 해주면 됩니다. 여러분들 마이크 켜고요. 혹시 질문 있으신 분들은 질문해 주셔도 됩니다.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도 되고요. 흙공은 굉장히 촉촉해요, 지금. 열 개 정도 나와야 되니까요. 어, 대충 열 개가 나올 수 있게 양을 좀 나누고 그 다음에 동그랗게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크기면 되는지. 하나, 넷, 다섯, 여섯. 아, 볼까? 아, 이제 여기다 놔야겠다. 잘 뭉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그랗게 공의 모양으로 좀 뭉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제 여러분들도 동그랗게 뭉치기 좀 시작하는 것 같아요. 건조를 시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겉에요, 갈라진 부분이 있으면 안 돼요. 그러니까 가능하면은 잘 뭉치고 굴려서 갈라지는 부분이 지금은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동그란 흙공의 모양으로 만들어서 잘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면 할 수 있는 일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. 어, 소감 말해줘서 고마워요.
다빈이는 어땠어요? 어, 다빈이
알게 되어서 좋았어요.
어, 환경을 정화시키는, 보호하는 새로운 방법을 알게 됐어요? 어, 효주가 또 그런 방법을 알게 됐다고 하니까 너무 뿌듯하네요. 자, 홍경이 정리 다 했어요?